개념을 이해하다 원리의 끝판왕 김종우 강사입니다. 오늘은 수학적 사고력을 키우는 법과 제가 맡고 있는 PT 수업 완전 정리, 중일 정규 수업 고등수학 하에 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네, 보시다시피 저는 수학적 사고력이 단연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수학적 사고력을 그럼 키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보시다시피 네 가지 방법으로 항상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정확한 개념 정립입니다. 제가 지금 학생들 내신고사를 대비하면서도 우선 개념을 설명하고 난 후에 유형을 파악하면서 시험을 대비하고 있는데요. 학생들한테 개념 설명을 충분히 한 후에 본인이 그 개념을 머릿속에 집어넣기 위해서 반드시 손으로 써보면서 내가 그 개념이 정확히 이해가 됐는지 증명을 통해서 밝히고 난 후에 그 다음에 문제 풀라고 여러 번 강조를 해도 학생들은 네 라고 대답하고 바로 문제 풀기 급급합니다. 그러다가 중간에 제가 너 벌써 개념 정리가 끝났니? 라고 상황을 파악한 후에 기습 질문을 던져보면 학생들은 결국 우물쭈물하면서 그 개념을 정확하게 어, 나타내지 못하는 경우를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본인이 입 밖으로 내뱉을 수 없는 개념은, 설명할 수 없는 개념은 정확하게 정립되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문제를 풀게 되면 결국은 다시 책을 앞으로 돌려서 개념을 읽어봐야 되는 번거로운 과정을 거쳐야 되고, 그리고 시험을 치르거나 내가 그 결과물을 나타내야 될 때 반드시 그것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에 맞닥뜨리거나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는 결국은 흔들리게 되는 결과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베이스가 튼튼한 가장 정확한 증명을 통해서 본인이 확실하게 이제는 어, 설명할 수 있을 정도의 개념이 정확히 정립이 된 후에 두 번째, 문제풀이를 통한 유형을 파악해야 됩니다. 그렇게 유형을 파악하고 난 후에 세 번째, 네, 문제 해결을 위한 깊은 고찰이 반드시 따라줘야 됩니다. 제가 빨간색을 색칠해 놓은 것처럼 삼 번이 가장 중요합니다. 학생들이 수업도 열심히 들어야 되고 과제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 결국은 세 번째인 이 문제를 풀고 난 후에 오답을 정리하거나 모르는 문제를 다시 살펴볼 때 짧은 시간 고민하고 선생님의 도움이나 아니면 정답지의 도움을 받는다면 본인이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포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문제가 비록 풀리지 않더라도 그 문제를 깊게 고민할 때 눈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하면 연습장의 풀이 과정을 여러 번 쓰면서 A, B, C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도하는 흔적도 연장에 나타내면은 충분히 눈에 보이는 어, 깊은 고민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고민을 할 때 비로소 자기도 모르게 수학을 풀 수 있는 힘, 수학적 사고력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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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나는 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문제 빨리 다 풀어, 문제 빨리 해결해, 이것보다는 그 문제를 접하는, 공부를 학습하는 주인공인 학생이 문제를 풀 때 깊은 고찰, 깊은 고민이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깊은 고민 후에 문제를 이제 해결하고 난 후에 한 번으로 해결이 났다고 끝이 나는 게 아니라 그 문제에 대해서 이제 오답 문제에 대한 재점검, 반복이 잇따라진다면 아주 이상적인 수학적 사고력도 키워지고 공부도 잘할 수 있는, 수학도 잘할 수 있는 그런 형태를 우리가 습관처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학생마다 학습 속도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었을 때 학원 과제가 일주일에 이백 문항 정도가 주어진다고 상황을 생각해 봤을 때 학생 A는 이백 문항을 다 소화할 수 있고요. B는 백 문제, 그 다음 C는 오십 문제 정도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그럼 이 친구가 일주일이 지나고 나면 어떤 상황이 생깁니까? 그렇죠. A는 다 소화했겠지만 B 학생은 백 문항, 그 다음 C 학생은 백오십 문항을 해결하지 못한 채 남겨지고 그게 누적되어 갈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틀린 문항과 오답 문항을 충분히 고민할 시간이 턱없이 부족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숙제를 일단 다 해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로 풀 수 있는 문항만 계속 반복해서 푸는 상황만 생길 것이고요. 그러다 보면 결과적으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수학적 사고를 키우기 위해서 깊은 고민, 깊은 고찰을 해야 되는 상황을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스스로 생각하는 힘도 길러지지 않을 뿐더러 수학적 발전도 크게 올라갈 수 없고, 어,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하나 말씀드리면 학생의 학습 상황에 맞춘 개별 피티 수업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피티 수업의 특징을 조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학생과 학부모님의 상담으로 원하는 과정, 그 다음에 원하는 교재, 다 원하는 부분을 상담을 통해서 맞추어서 개별로 수업을 진행하는 게 피티 수업의 특징이고요. 중고등 전 과정에 관해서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회차 및 요일은 당연히 선택이 가능합니다. 회차도 본인이 선생님 저는 다른 학업 스케줄 때문에 주 일 회 정도에서 어, 커리큘럼을 짜기도 하고요. 주 이 회, 주 삼 회, 많게는 뭐 방학 등을 통해서 다회를 어, 정해서 수업을 진행하기도 하고, 지금 현재 피티 수업이 개설되어 있는 거는 월, 수, 금, 토 오후 다섯 시에서 열 시 사이에 편한 시간에 세 시간 수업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 시간 동안 학생이 학부모님과 이제 상담을 통해서 원하는 모든 전과정에 원하는 교재, 원하는 방식 충분히 상담한 후에 어, 학생한테 훨씬 더 도움이 되는 방법을 결정을 해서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해드리고 싶은 말은 주입식이 아닌 생각할 수 있는 힘을 키울 수 있는 유일한 수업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과제 학습 내용 및 테스트가 결과 분석 자료로 제공이 되고요. 학생 난도에 맞춘 개별 맞춤 워크북이 제공됩니다. 학생이 그래도 발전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본인이 소화할 수 있는 문제를 시작으로 본인이 해결할 수 있는 문항, 본인이 충분히 오답을 정리할 수 있는 문항, 그런 것들을 충분히 고려해서 어머니가 플랜을 짜고 학생과 플랜을 짜서 조금 더 나아갈 수 있게끔 점점점 난이도와 문항수를 올려가는 그런 방법을 선택하고 있고요. 전회차 수업에 대한 복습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그 복습 테스트에 대한 오답 테스트도 철저하게 진행 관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학생이 문항이 틀렸으면 그 문항에 관해서 제가 이 차 풀이집을 만들어서 체크를 손수해서 그 문항을 최소 이 차 풀이로 반복 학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업 구성은 매번 데일리 테스트를 쳐야 되는 상황이면 보시다시피 데일리 테스트를 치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 오답 정리를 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개별 개념 설명이나 문제풀이, 첨삭 지도가 이루어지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맡고 있는 화목 중일 정규 수업은 지금 수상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 수상이 마무리되면 십이월 이십육일 날 개념 수업으로 고등수학 하수업이 이어집니다. 강의는 화요일, 목요일 주 이 회 총 십팔 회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 수업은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어, 철저한 절대 그냥 외워라가 아닌 학생들이 아하고 이해할 수 있는 증명을 통한 완벽한 개념 수업 후 과제가 만약 미흡하거나 데일리 테스트가 어, 성취 기준의 칠십 퍼센트가 넘지 않을 때는 항상 수업 이후 아홉 시에서 열 시를 기본적인 클리닉식으로 제가 직접 조교를 쓰지 않고 진행하는 수업입니다. 수업 구성은 당연히, 어, 등원하자마자 삼십 분 동안 그냥 그 전 수업에 대한 데일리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오답 정리까지 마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개념 설명, 대표 유형 문제풀이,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과제 관리까지 해서 수업 총, 어, 네 시간으로 구성되어 있는 수업입니다.
학습관리 측면으로 말씀을 드리면 학습 내용, 그 다음에 과제 및 테스트에 대한 관리를 어, A에서 D 등급, 그 다음에 테스트에 대한 점수 문항까지 오답, 정답 문항까지 다 기재해서 문자 전송을 나가고 있고요. 미완료 시는 반드시 클리닉을 참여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 난이도에 맞춰서, 성취도에 맞춰서 본인이 교재를 다 끝내고 추가적으로 더 풀 문제가 필요하거나 더 고난도 문항이 필요하면 개별 맞춤 워크북을 제공하고 있고요. 미리 그 수업을 이제 찍어 놓은 개념 수업 복습 동영상도 제공이 되고, 그날 수업도 촬영이 필요한 부분은 촬영을 해서 항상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어서 그 복습 동영상 링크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일리 테스트 성취도 칠십 퍼센트 미만 또는 과제 부족 시 반드시 추가 클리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 장면은 제가 이제 문자가 이제 전송되고 있는 상황이 이렇게, 그 다음에 개념 수업에 대한 보충 설명으로 이제 복습 동영상 링크가 필요한 거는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 정규 수업과 피티 수업을 저는 둘 다 맡고 있기 때문에 두 개 다 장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장점만을 살린 피티 수업과 그리고 그 장점이 잘 결합된 정규 수업, 저와 함께 해보시면 어떨지 추천드리겠습니다.